하나님 말씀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절기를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켜라. 신명기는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입니다. 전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소출을 풍성하게 줄 것이다. 그러니 일 년에 세 번 절기를 기억하고 절기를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실 때에는 항상 우리에게 좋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뭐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겠죠. 명령을 하실 때에는 우리에게 절기를 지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반응을 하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한다면 항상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다른 뭐 좋은 게 있는가 싶어서 기웃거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쫓겨났고 그리고 죽게 된 것입니다. 불순종이 바로 우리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 번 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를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 명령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라고 명령하신 것처럼 절기를 지켜라 라고 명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순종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왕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어 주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처럼 절기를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실패했던 것처럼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온갖 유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뱀을 통해서 유혹을 했던 것처럼 우리가 절기를 지키지 못하도록 우리를 방해하는 사단의 가장 지혜로운 그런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뱀을 통해서 유혹했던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바알과 아세라라는 풍요를 준다라고 이야기하는 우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풍요를 준다. 내가 너희들에게 풍성한 열매를 소출을 주겠다. 그러니 절기를 지켜라 라고 먼저 말씀하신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처럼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바알과 아세라를 섬겨야지만이 풍요를 주게 될 것이다. 이런 유혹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먹을 것 마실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삶 가운데 이렇게 해야지만이 내가 풍요롭게 살 수 있지, 이렇게 저렇게 해야지만이, 이런저런 사람들의 말이 우리의 귀에 들리게 되고 우리가 유혹을 받게 되어지면 온전한 절기를 지킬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어, 가나안 사람들이 섬겼던 바알과 아세라는 비의 신이고 풍요의 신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느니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바알, 아세라 그냥 사람이 만들어낸 우상일 뿐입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무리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풍성한 소출을 주시는 분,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농사 짓는 방법까지, 추수하는 방법까지, 먹는 방법까지 허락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다른 것이 있는 것처럼 다른 데 눈을 돌리게 되어지면 그 결과 절기를 지키지 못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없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 성경을 시작할 때부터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선포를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왕으로서 그리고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맺으시는 시내산 언약, 그때의 십 계명을 주십니다. 일 계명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하나님만 섬겨라라는 그런 말씀이죠. 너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길 때에는 말씀으로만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알과 아세라는 매혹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될 때에 풍년이 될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절대 우상을 섬기지 마라. 이것은 소극적입니다. 적극적인 방법은 무엇이냐면 절기를 지켜라 라는 겁니다. 그것도 일 년에 세 번씩 우리에게 절기를 정하시고 내가 정한 곳으로 나와서 반드시 거기에서 예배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우리에게 풍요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에는 크게 두 종류의 바람이 붑니다. 하나는 서북풍이고 하나는 동남풍이죠. 서북풍은 지중해에서 불어오는 방향입니다. 바람입니다. 습기를 품고 있어요. 봄과 가을에 불게 되어지는데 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봄에 부는 바람을 통해서 파종할 수 있고, 그리고 어, 가을에 부는 바람을 통하여서 이렇게 물을 듬뿍 먹어야지만이 잘 자라거든요. 이렇게 추수를 위하여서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는 꼭 필요한 좋은 바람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여름과 겨울에는 동남풍이 불게 됩니다. 아라비아 광야에서 불어오는 뜨겁고 건조한 바람이죠. 이 바람 역시 좋은 바람입니다. 꽃이 언제 피냐면 맑은 날이잖아요. 수정이 언제 되냐면 맑은 날이고, 과일을 수확을 앞두고 당도가 높으려고 하면 맑은 날, 어, 태양이 이렇게 작열을 해야지만이 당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가 그 땅을 바라보고 지켜보고 있다가 필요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적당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신다라는 것은 적당한 때에 서북풍을 불게 하시는 거고, 또 적당한 때에 동남풍도 부르게 하-, 불게 하시는 거예요. 그 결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어집니다. 이 약속을 하시는 분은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늘 찬양하지 않습니까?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였네. 우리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고백이 오늘 설교 이제 주제로 말씀을 드리면 절기를 지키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단 한 번도 바알과 아세라에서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즉 그 결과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을 누리지를 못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삼 년 육 개월 동안 우로가 내리지 않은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요?
왕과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맺고 그리고 십계명을 받았지만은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에게 먹을 것 마실 것, 내 산업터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 섬겨라, 말씀으로만 섬겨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여전히 여기 기웃거리고 저기 기웃거리고 이렇게 하면 물질 건강이 행복이 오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잘못된 삶을 살아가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을 누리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곤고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그 의미는 여호와가 목자이시니 나는 양입니다라는 뜻입니다. 양은 힘이 없어요. 눈도 좋지 않고 달리기도 잘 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목자의 음성을 구분할 수 있어요. 목자를 따라가게 되어지면 적과 꿀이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어지지만 만약 다른 곳으로 가게 되어지면 반드시 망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집중하는 방법이 바로 절기인 것이죠. 일 년에 세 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십육, 십칠 절에 보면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반드시 여호와를 뵙는 훈련을 해야 돼요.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절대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마라. 십칠 절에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십육 장 오늘 같은 장의 십 절에 보면 중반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라고 말씀하세요. 힘을 다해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이 무엇인지를 먼저 헤아려야만이 힘써 드릴 수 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지만이 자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한 주 동안에 감사의 훈련을 하는 거예요. 주일날 말씀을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가 육 개월 동안 받았던 은혜가 무엇인지를 헤아려 보아야 됩니다. 만약 우리가 매주 동안 감사의 제목을 기록해 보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다 잊어버렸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헤아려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소출들을 바라보면서 그래야지만이 힘써 드릴 수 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구십육 편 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죠. 합당한 영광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쉽지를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 절기를 지키는 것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훈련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일 년에 세 차례 절기를 말씀하시는 이유가 훈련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대 잊어버리지 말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절기를 지켜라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고 그리고 합당한 예물을 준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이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려서 젖과 꿀이 흐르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자의 삶이다라고 먼저는 우리가 누리고 그 삶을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 장 나의 반석 나의 방패, 찬송가 사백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반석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 나의 힘이 되신 주님 사랑합니다. 원수들이 둘러싸고 나를 누를 때 부르짖는 나의 기도 들어주셨네. 주 앞에서 깨끗하게 사는 사람들 원수들이 미워하나 두려움 없어라. 주께서는 교만한 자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 높이시며 지켜주신다. 주님밖에 피할 반석 어디 있으랴. 주의 권위 주의 말씀 완전하도다. 강한 붙드시고 보호하시며 나의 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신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 드리며 구원의 주 하나님께 감사드리세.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도하시며 큰 승리를 주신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명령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면서 절기를 지켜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하나님 절기를 통하여 감사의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인하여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 삶에 풍성히 내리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민락교회가 주신 사명 감당해서 소금과 빛으로 특별히 이천이십육 년 희년을 선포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온 교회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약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영육 가운데 강건케 해달라고, 특별히 영혼이 잘 돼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어, 우리 밀락의 모든 성도들이 이번 주일날 돌아오는 주일날 맥주 감사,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온 땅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겸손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게 해달라고, 어려움을 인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구원받는 자가 많게 해달라고, 이 땅의 교회가 회개하고 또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붙들려서 복음으로 통일이 이루어지고 세계 열방을 섬기는 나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